오늘도 함께 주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사 편 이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백오십구 번째로 하나님 우리의 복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부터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마지막 노래들을 묶어놓은 것이에요. 이미 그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악한 환경에 둘러싸일 때, 그리고 굴같이 갇힌 곳에서 있을 때, 그리고 죽음의 문턱에 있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였던 시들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그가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른 승리와 감사의 노래예요. 그래서 그가 아픈 환경에 있든지 전쟁의 상황에 있든지 또 굴 같은 곳에 갇혀 있든지 악인들 사이에 있든지 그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고 하나님이 그에게 도움이 되시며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도 우리의 각각 처한 형편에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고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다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 그래서 이 백사십사 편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함께 주 앞에 배우고 또 우리의 믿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시라는 표제로 백사십이 편에 사 편에 보니까 일 절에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흔들리는 곳에서 요동치는 곳에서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 이 반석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조그마한 그 돌이 아니라 아주 넓고 큰 그런 반석을 말해요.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나의 반석, 하나님이 내가 딛고 설 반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딛고 서 있는 곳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터가 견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반석이 되셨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신도다. 전쟁을 향하여 나갈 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가. 지금 우리는 바로 옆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그 나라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 전쟁의 상황에 언제 어디서 포탄이 떨어질지 모르고 언제 나에게 내 곳에 있을지 몰라요. 가끔 총성이 들릴 때가 있어요. 한 번만 들리면 괜찮은데 한 서너 번 들릴 때는 언제 이곳에서 들릴지 모르는데 언제 어디서. 그러나 이 전쟁의 상황은 정말 곳곳에 갑자기 터지고 위로는 또 미사일이 날아가고 그런 상황에 내가 언제 어떻게 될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나의 서 있는 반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담대하고 감사하고 기쁨 있고 소망 있고 안전한지. 그런데 그 전쟁에 또 직접 맞들여서 싸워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디서 어떻게 날아올지도 모르는 그런 총탄들 앞에서 화살과 그 칼과 창 앞에서 하나님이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하나님이 내 손으로 방향을 잡게 하시고 휘두르게 하시고 싸우게 하시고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신도다. 이 전쟁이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쟁도 승리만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 삶에 내가 살고 있는 그 순간순간 전쟁의 상황, 맞닥뜨리는 상황, 그 상황도 하나님께 향하였다. 하나님께 속하였다. 다윗이 돌을, 물맷돌을 가지고 골리앗을 향하여 던졌을 때 그 방향과 속도와 맞는 그 조그만 투구를 썼기 때문에 그 이마에 그 좁은 공간에 들어간 곳까지 하나님께서 전쟁은 여호와께, 이 전체적인 것이 아니라 내 모든 삶, 삶까지 하나님이 다, 다, 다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전쟁 가운데 있게 되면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비참하고 무자비하게 그렇게 죽임을 당하는지 몰라요. 지옥과 같은 것이죠. 짐승보다 못하게 죽어가는 그런 아비규환에 서로 살기 위해서 아무것도 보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나 살아남은 자들은 모든 것보다 소중한 생명인 것을 알게 돼요. 그 전쟁의 상황에서 살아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얼마나 큰 생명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했어요. 한 번이 아니라 수많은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쟁에 참여하게 되는 것. 그들의 속담도 있어요. 갑옷 입는 자가 갑옷 벗는 자 앞에서 그렇게 자랑하지 말라. 전쟁을 나갈 때 다 갑옷은 입을 수가 있어요. 아직 싸움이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갑옷을 벗을 수 있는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만 벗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는 전쟁에서 내 힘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생사를 오고 가는 그런 전쟁에서 이 다윗이 살아남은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기 힘으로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인애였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우리 한글 개역에는 여호와는 나의 인자시요, 헤세드, 인자, 사랑, 충성된 사랑이 하지 않아도 될 사랑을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요, 충성된 사랑 인자였고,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다윗이 필사적으로 피할 그런 바위산이었어요. 요새였어요. 그리고 원수들을 쓰러뜨리고 구해주시는 그 구원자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그런 쉴 틈 없이 날아오는 모든 무기들로부터 자기를 막아주시는 하나님의 안전한 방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백성들까지 한마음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자기를 따르게 하신 하나님이 지도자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라고 그랬죠. 주님과 함께 사는 것, 오늘도 내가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능력으로 열심히 하는 거예요. 나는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한 것처럼 깨든지 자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의 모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 없이는 결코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주님의 한없는 사랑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 절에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시편 팔 편에서도 다윗은 이와 같이 노래했어요. 온 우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창조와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을 이야기했는데, 이 전쟁에서 주님이 그를 지켜주신 것에 대해서 도대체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이 이처럼 나를 사랑하시면서 나를 알아주십니까? 진짜 인생의 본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사 절에 사람은 헛것이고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사람, 별것 아니란 말, 얼마나 비참하게 죽어가고 사라져가고 더럽고 죄악 가운데 있고 얼마나 악한지 먼지 같다고 그랬는데 그 벌레 같은 지렁이 같은 그런 모습인다고 했는데, 사람은 헛것이고 지나가는 날은 그의 날은 살아있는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같이 잡을 수가 없어. 그림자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십니까? 그림자 같은 인생, 헛된 인생을 주님이 사랑하시고 그를 붙잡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가 우리 입김과 같은 그림자 같은 인생을 붙잡아 주신 하나님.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속이고 넘어지게 할지라도 그들의 모든 거짓과 그 올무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랑 앞에서, 보호하심 앞에서 다 무너짐이 되는 것이에요. 물거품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환난 날에 만날 큰 힘이 되시기 때문에 하늘과 땅에서 이 큰 사랑을 입은 사람, 전쟁에서 돌아와 살아있는 사람은 감사와 찬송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열 줄 비파는 가장 좋은 그런 악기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새 노래로 노래하며, 내가 과거에는 잘 깨닫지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주님을 아니까 사랑은 아는 만큼 깨달을 만큼 더 풍성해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새 노래로, 내가 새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알았기 때문에 내가 오늘 발로 딛고 서서 일어나는 것이, 오늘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내가 알게 되기 때문에 그 은혜 받은 것으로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내가 가장 최고의 악기로 최고의 것으로 내가 주님을 찬양하리이다. 주의 사랑을 하늘과 땅 가운데서 입은 우리는 하나님을 이와 같이 온 마음과 가장 소중한 것들로 찬양하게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의 은혜 받은 자들의 모습이에요. 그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고 사랑하는 것, 찬송하는 것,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축복이죠. 주님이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어요. 구원해 주십니다. 십 절에 보니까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해하려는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신이다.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것, 하나님은 한 번 구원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환경에서 매일매일 구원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전쟁에서만이 아니라 모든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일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십일 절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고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이방인에게서 또 적들에게서 모든 자들에게서 악한 자의 궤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 그들의 입은 거짓이고 그들의 오른손, 오른손을 말하는 것은 법정에서 선서를 할 때 오른손을 들고 하는 것인데 그 선서를 하면서도 거짓 위증을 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와 같이 그 오른손으로 맹세한다고 하면서 입은 분명히 말하지만 속은 완전히 뒤틀려 있는 그런 사람들 앞에서 주님 구하소서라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사랑을 베푸시는데 우리의 복은 그 주님께서 생명을 보존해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환경에서 우리로 환난들을 이겨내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사 우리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보석들로 사용하여 주세요. 십이 절 우리의 아들들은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어릴 때 나무의 그 싹은 약하고 부족해. 그런데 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자라가면서 굳건해지는 것처럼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그렇게 굳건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어리다가 장성한 것, 아무도 뽑을 수 없고 흔들 수 없는 그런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을 아름답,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아름답게 궁전을 받치고 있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돌이 모퉁이의 돌인데 그렇게 아름답게 귀하게 그렇게 쓰임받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누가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아침과 저녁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 시대에 우리의 자녀손들이 믿음 안에서 자라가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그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얼마나 바쁘게 살아가는 세상, 점점 크리스찬들이 점점 줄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 그런 신학생들도 부족하고 점점 교회들도 부족해가고 점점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제 기회들이 점점 없어져 가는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전해야 되고 들려줘야 되고 기도해줘야 될 것들입니다. 그래서 때를 얻어서 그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들을 만나 주셔야 돼요. 옆에서 우리가 도와준 주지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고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주님 앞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주 예수님을 믿으면서 우리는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그들을 끝까지 품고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승리의 은혜들을 줄 수 있도록, 그래서 부모의 신앙이 그들에게 본을 보이지 않으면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학생들이 초등학교, 중학교를 거쳐가면서 대학 갔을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떠나가고 믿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통계적으로 지금 알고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부모의 신앙이 가짜같이 위선적으로 교회 가서 또 집에 와서 행하는 말, 어, 삶, 삶들이 본이 되지 않을 때 그들은 아주, 어, 마음이 상하게 되고 믿을 만한 이유를 알지 못하게 됩니다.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그런 생각하는 것들을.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배우기 때문에 우리의 사랑이 항상 주님 앞에서 올바로 되어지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나보다 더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앞에 맡기는 것이에요. 주님이 책임져 주시도록 주님이 주신 선물을 그렇게 해야만 되는 거죠. 그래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자가 되어 주세요. 십삼 절 보니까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래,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현실과 많이 다른 것을 갈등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셔야만 된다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복이고 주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희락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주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주님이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우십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가 가난하게 거지같이 살기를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 안에서 지켜주시면 우리의 그 들어가고 나가며 하는 것들이 복을 얻게 된다라는 것은 기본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올바로 서게 될 때 우리의 산업의 터가 더 풍성해지고 견고해지고 서로 그런 일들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이 주신 그 은혜들을 감사하면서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주께서 일용할 양식을 더하여 주시고 또 내가 쓰고 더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데까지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들을 열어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놀라운 어, 사랑의 축복들, 가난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우리의 객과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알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십오 절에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그래, 오늘 우리가 답답하고 어렵고 가정이 풀리지 않고 할 때도 우리는 말씀 앞에 돌아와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런 우리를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가정을 평탄케 하시고 삶을 윤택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약속 중에 하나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너무 하나님 앞에서 어렵게만 또 너무 하나님 앞에서 고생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고생 당하여도 감사하고 어려워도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넘치도록 해주셔서 감사, 감사하고 겸손하면서 범사가 주님의 손 안에 있으므로 주님이 내게 능력 주심으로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할 것이 없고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은혜로 오늘 하나님 자신이 복이란 것으로 다시 확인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 하나님 자신이 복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요. 전쟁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전쟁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복이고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하나님이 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 모든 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그 안에 그리스도죠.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리스도 안에 모든 그 지식과 지혜와 보화가 다 예수 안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에요. 구 절에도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육신이 오신 그 하나님이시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지나가는 그림자 같은 인생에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셨습니다. 공급의 주가 되셨어요. 우리 인생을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헛된 인생, 그림자 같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시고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믿고 있는 사람, 나와 내 집은, 우리 교회는 오직 주님만 섬깁니다 라는 그 은혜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교회, 우리 가정, 우리 인생, 우리 자녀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고 우리의 가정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남은 인생도 주님이 인도하시고 우리의 먹고 사는 모든 일체를 주님이 책임져 주셔서 오직 하나님으로 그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들을 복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 안에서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진짜 복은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